어제 그런 꿈을 꿨어?
어.
왜 그런 꿈을 꿔? 왜 그런 꿈을 꿔?
몰라.
꿈 무슨 꿈?
꿈에서 제가 바람 폈대요. 꿈에서 제가 바람을 폈는데 그 연속으로 이틀 두 번 깼대요. 아, 그거를 꿨대요.
불안한 거야, 마음이.
꿈은 반대니까.
네, 이어서 그걸 꾸니까 기분이 더럽, 더럽, 더럽다고.
이거 다금바리 이거 있잖아요. 이게 다금바리라고 했잖아요. 이것도 되게 비싼 생선인 거.
예, 저때 조금 오해가 있었지만
네, 킹받은 사건이 있었죠.
저희
아, 간만에 태어난 예, 정말 우리 출산과도 같아요.
네. 음.
나솔이 낳은 결혼 커플.
맞아요.
우리에게 출산입니다.
일곱 번째.
어? 아,
그죠? 이게 설이 있었어요.
기사가 파혼설이 있었어요.
파혼설이.
불화가 좀 있다.
네.
어떻게 된 거지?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궁금하신 분들 안 그러면 이게 자꾸
네.
어.
소문이 커지니까.
아, 맞아요.
가야 됩니다. 시애틀에서 예, 도착해서 이제 바로 투입이 됐습니다. 번거지 피디라고 그러고.
같은 어, 굉장히 바쁘시네요.
너무 바빠.
네.
어, 네, 안녕하세요.
어, 예, 예,
어, 안녕하세요.
머리 커트하셨고.
아, 이제 진짜 천명훈 씨랑 많이 닮았네요. 예.
나 광수인데 나 외로워. 내가 바람을 뚫고 왔다.
그래, 저때 옥순 씨가.
아.
또 안 나올 거지?
오지 마.
어렸을 때 되게 좀 경제적으로 어려운 환경에서 컸어요. 그래서 중고등학교 때부터도 계속 알바를 하면서 공부를 했고
자수성가 하셨잖아요.
제가 그렇게 발전해 나가고 있는 단계라는 거를 좀 알아줄 수 있는 어, 그런 여성분을 만나고 싶고요.
자수성가의 아이콘.
멋있어.
옥순 씨도 아이콘.
응, 자수성가.
되게 열심히 독하게 악착같이 살아오신 분인 것 같아서 되게 좋아 보여요.
신뢰가 생기는 거죠.
그럼요.
당신에게 날아가고 있습니다. 터지지 않게 소중히 다뤄주세요.
두 분이 참 안 어울리는 듯 하면서 잘 어울렸어요.
네.
나는 솔로 칠 호 결혼 커플 지금 예정입니다.
와, 이거 와, 미쳤다.
결혼했고 마지막 방송 라이브죠, 여기.
예.
라이브에서 이제 청혼을 실제로 프로포즈를 했어요.
아.
너무 예쁘시다, 진짜.
이랬는데 기사가 불화설이 떠가지고 너무 궁금해서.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어떻게 된 거야?
시청자분들도 너무 궁금하셨을 거예요.
뭔가 안 좋은 뉴스 같은 걸 좀 봤어요.
아, 파혼설 말씀하시는 거죠?
네.
진짜예요? 그러니까 뭐 싸웠다 어쩌다 하면서 이게 좀 안 좋은 소문들이 퍼지니까.
음.
음.
아, 뭐 그거는 사실 예, 약간 옥순이랑 사실 약간의 약간 트러블이 조금 있었는데 옥순이의 특징이 저랑 이제 좀 트러블이 나면 그 인스타를 끊어버려요.
아, 마파를 끊어서.
네.
싸우면 끊잖아.
아, 알죠, 알죠.
네, 끊어요, 끊어요.
아, 근데 참 여러분 신기한 게 아니 에스엔에스로 마팔 끊는 걸 왜 그렇게 유독 계속 보세요?
음.
그걸 그냥 끊는 건데.
어떻게 어떻게 발견하는 거야?
발견하더라고.
어.
야, 순간으로 끊을 수도 있는 건데.
네.
예. 야, 대단들 하세요. 몇몇 분들. 음.
계속 모니터링하는 건가?
끊어지니까 어 이제 사람들이 뭔가 일이 있었나 보다라고 하고서 이제 그런 기사가 났던 것 같은데 그냥 뭐 결혼을 좀 뭐 뭐 준비하다 보니까 그런 과정에서 약간 좀 기분이 좀 서로 상하는 일, 예, 그 정도가 있었는데
왜냐면 여자들은 저 때 제일 예민하거든요.
아, 엄청 예민하지.
맞아, 예민해.
일생 한 번밖에 없는 건데.
음.
맞아요.
그럼.
또 대화를 통해서 또 너무 다 잘 풀고 다시 또 더 돈독해져가지고 아, 옥순이랑 나랑 정말 잘 맞는구나 다시 한번 또 느끼는 계기가 됐었습니다.
다행이네요.
화분이 많네요, 이게.
네, 네, 화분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제 밖에도 해놓고 그리고 여기 옥순이가 준 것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옥순이가 이거 옥순이가 준 거예요.
뭐라고 적혀?
네, 보이시나?
뭐라고 썼어?
네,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
새로운 시작은 응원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옥순이가
평생 짝꿍 옥순이가.
아우, 귀엽다.
줘서 제가 잘 키우고 있습니다.
아직도 옥순이라고 이렇게
네.
음, 애칭.
애칭하나 보다.
아.
하고
광수 씨가 확실히 좀 변호사 포스가 나네요.
음.
예.
우리 솔로나라에 있었을 때보다 예, 포스가 나네요.
예, 예. 어떤 일부러 갔을 때 계시는 분 같기는 해요.
체게바라를 리스펙했지만 결국 자본주의의 눈을 떠.
<laughs> 그렇죠. 체게바라를 너무 리스펙했으나 자본주의에
<laughs>
말 조심하세요. 지금 고소장 작성하고 있습니다.
<laughs> 죄송하다고 전해주세요.
말 조심하세요. 말 조심하세요.
네.
예.
어.
아, 이게 간판도 못 달고 일하고 있는. 아!
아,
아, 옥순 씨입니다.
등장.
자, 불화설의 주인공. 하지만 지금은 돈독해진.
네.
자, 봅시다.
네. 이거 또 쇼윈도인지 아닌지.
얼마나 돈독해졌는지.
아우, 빛이 난다.
아, 오랜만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예, 예, 예. 아, 예, 감사드립니다. 예.
어머, 예.
예.
어,
판결문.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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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뒤통수.
어, 어.
뒤통수 공격.
아, 그러시죠. 그럼 내일 오시죠?
그거 그냥 저 혼자 난리친 거예요. 오빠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저 혼자 짜증이 난 거예요.
아. 너무 귀여워.
그냥 약간 결혼하면은 그냥 미래에 대한 걱정? 제가 원래 미래 생각을 되게 잘 하거든요.
어, 어, 그래요.
죽음까지도 계속 상상하면서 저는 살아요.
귀여워.
제가 이렇게 미래에 대한 걱정을 말했더니 이제 오빠가 잘 이렇게 토닥토닥 안정시켜주면서 잘 일이 풀렸어요. 네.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귀여워.
옥순이 갑자기 와서 깜짝 놀라셨죠?
네.
네? 저도 이 타이밍이 맞을 줄은 몰랐어요. 네.
관리를 받, 웨딩 관리를 받고 끝나니까 이 시간쯤 됐네요.
아, 웨딩 관리 아니면 진짜 결혼하신, 예, 예, lucky seven 커, lucky seven 커플이야.
아, 예. 예신, 응. 아, 럭키 세븐 커플.
결혼하면, 예.
아, 자기가 왔는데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제 그런 꿈을 꿨어?
어,
왜 그런 꿈을 꿔? 왜 그런 꿈을 꿔?
몰라.
꿈?
꿈 무슨 꿈?
꿈에서 제가 바람 폈대요.
진짜 좋아하나 보다. 근데 너무너무 좋아하면 예.
그래서 화난 거야. 현실에서 화내잖아.
네?
네, 꿈에서 제가 바람을 폈는데 그 연속으로 이틀 두 번 깼대요. 아, 그거를 꿨대요.
불안한 거야, 마음이.
아, 이어서.
꿈은 반대니까.
네, 이어서 그걸 꾸니까 기분이 더럽, 더럽, 더럽다고.
예.
아, 오빠가 바람 피는 꿈을 삼 일 연속으로 꾼 거예요. 좀 기분이 별로 안 좋았어요.
결혼 준비를 하면서 뭔가 걱정도 되고 힘든 것도 있고 그래서 예.
맞아요. 이게 무의식적으로 그런가 봐요. 네.
결혼을 앞두고 있으니까 약간 잡생각이라고 그러죠.
맞아, 맞아.
그런 게 많아지는가 봐요.
음.
그 marriage blue라고 좀 굉장히 결혼 전에.
예.
우울해져.
응.
음.
내 꿈 안 꾸잖아, 원래.
그니까.
어.
근데 어제랑 오늘 그런 꿈을 꿨어.
진짜?
어.
왜 그런 꿈을 꿨지? 꿈은 반대래, 자기야.
그래?
응, 응.
알겠어.
이틀 연속으로 그런 꿈을 꿨다니까 참, 어, 참 웃기네.
웃기지?
저렇게 또 이쪽도 보완이 잘 되죠, 서로.
응. 응.
어, 한쪽이 막 올라가면 한쪽이
네.
맞아, 맞아.
눌러주고.
음.
이게, 예, 이게 안정감.
저래야 돼.
그러니까 오빠 옆에 딱 붙어 있으라고.
아.
어?
어우.
어, 나는 솔로 때보다 많이 발전했는데
딱 붙어 있으라고, 오빠 옆에.
와.
멘트가.
알았어?
그러니까 어, 거의 뭐 지금 여유로워요.
어.
나 이제 간다.
그래.
응.
아, 밥이라도 같이 먹어야 되는데.
아, 못 먹는구나. 바빠갖고. 아이고.
일로 와. 뽀뽀. 뽀뽀.
어머.
경리 씨도 사실 광수 씨 같은 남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좋죠.
변호사.
예.
어.
에?
변호사 같은, 어, 광수 같은 남자.
<laughs> 아. 그러니까 저를 이렇게 눌러줄 수 있는 남자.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예.
예, 예, 예.
맞아.
불안해할 때, 예, 예민할 때 눌러줄 수 있는.
예. 맞아요. 아유, 한시도 떨어지질 않아.
네, 가.
어, 근데 꿈을 꾸네. 바람 피는 꿈을 꿔.
조심히 가.
좀 아쉽진 않으세요?
아쉽죠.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같이 밥이라도 먹어야 되는데. 예. 근데 옥순이도 일이 있어가지고, 예, 아마. 예. 그러니까 옥순이는 이제 발레 학원 그 어떤 그 뭐냐 그 시간이 아침에도 있고 점심에도 있고 막 저녁 열 시에도 있고 막 이래요.
그렇지, 학원도 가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막 여섯 시에 퇴근하는 그런 직장인들이랑 좀 달라가지고 밤에 수업도 있고 막 이래가지고. 예.
엄청 아쉬워하네, 표정이. 아쉬움이 뚝뚝 떨어져.